오늘 사월 삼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는 것처럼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순간순간 믿음의 선택을 하면서 살 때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이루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고 나눌 수 있습니다. 두 갈래의 길, 즉 그리심산의 축복과 에발산의 저주를 선포할 때 어느 쪽을 선택하여 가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집니다. 내가 주님을 선택하면 내 자아와 세상을 포기한 것입니다. 둘 다 선택하여 움켜쥐고는 못 가기에 신앙을 선택하면 하나를 포기한 것입니다. 순간순간마다 불안한 나 자신을 선택하지 않고 주님을 선택함으로 주님이 나를 위해서 해주신 것이 축복으로 누려짐으로 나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 약속의 말씀을 전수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구약의 성도들은 말씀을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여 표를 삼았지만 이제 나는 내 마음판에 말씀을 새겨서 믿음으로 행동하며 믿음의 선택을 하겠습니다.